동안비결이라고 합시다. 싹 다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저희 여기 있는 PPL 하나도 없거든요, 지금은.
어, 어,
일단 이거 일 번, 난 제일 이게 제일 중요해요. 하루에 세 번 먹어요. 이거 이만한 게 없어요. 자, 철갑상어.
되게 많은 생물을
다 생물이에요. 한 한 달만 드셔보시면 색깔이 일단 달라져요. 진짜. 자, 오늘 드디어 너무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어요. 건강기능식품. 음.
건기식들.
네네. 이너 뷰티에 관심이 많아요.
아, 이너 뷰티가.
요거는 제 약통 건강기능식품. 이너 뷰티. 싹 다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꺼내주세요. 제가 도와, 도와드릴게요.
진짜로 이걸 다 꺼내? 냉장고에도 이거, 이거를 <laughs> 야, 이거 근데 오늘 이부작이에요? <laughs> 자, 이제 다 꺼냈어. 한 가정 내에 이렇게 있는 집이 있습니까?
아, 이게 이제 한가인 미모 비결이에요?
그래요. 동안 비결이라고 합시다. 어.
그러니까 왜냐면 이너 뷰티가 좋아야지 좋대요.
그쵸. 맞아요. 저는 뭘 조금 잘못 먹으면 위가 부터 안 좋아요. 소가 안 좋으니까 컨디션 안 좋아지고 연쇄적으로 오니까 제일 먼저 소화가 일단 일 번이에요. 소화가 잘 돼야 화장실 잘 가고, 화장실 잘 가야 낯빛도 좋아지고 컨디션 좋아지고, 그래서 소화부터가 일단 이거 일 번, 난 제일 이게 제일 중요해요. 꽃송이 현미, 현미를 꽃송이 버섯이랑 같이 발효를 시키신 거래요.
꽃송이 현미?
식전에 먹으면 다이어트 효과가 있고, 식후에 먹으면 기력 좀 떨어지는 사람들한테 에너지 충전, 화장실 너무 잘 가고, 아토피 있는 아이들 너무 좋고, 하루에 세 번 먹어요. 어. 아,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 그냥 구수해요. 그냥 물에다가 침으로 녹여 먹는 게 제일 좋아요.
발효 느낌이 안 나고 구수하고 그것도 좋네요.
구수하고, 네, 구수하고. 그래서 저는 제가 주변 분들한테, 소화 안 되시는 분들한테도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꽃송이 버섯이 원래 막 암에 되게 좋아요. 항암 효과가 있고, 한 한 달만 드셔보시면 변 색깔이 일단 달라져요. 진짜. 황금변 있죠? 애기들.
위가 왜 이렇게 안 좋으신 거예요?
모르겠어요.
저번에 불닭볶음면 먹고 응급실 갔다.
네, 네, 네. 병원 가 실려가서 위 검사랑 다 했는데 너무 멀쩡해요. 난 진짜, 난 그날 죽을 뻔했다고요.
그 맛있다고 신나게 드시던데.
진짜. 나 그 다음날 일어나 앉지를 못했어요. <laughs> 너무 아파가지고.
좀 기사 쓰겠다.
그러니까 진짜.
그래서 어쨌든 소화가 제일
제일 일 번 꽃송이 현미, 이게 제일 강력하게 매일 먹는 거고요.
네.
얘네들은 매일 먹는 애들은 아니에요. 이쪽에 있는 애들 제가 매일 먹는 아이들 뒀는데, 얘 삼총사 트리오거든요.
아, 네네.
거의 많은 약국에서 파시는 걸로 알고, 이거는 약사님이 한방 재료를 기본으로 해서 식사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재료들로 만드신 것들이에요. 자이멸.
빨간 거.
얘는 우리의 피를 깨끗하게 해주는 데 도움이 돼요. 아름다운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얘는 통, 피를 통하게 해줘서 수족냉증이 있다, 어, 나는 막 두통이 좀 있다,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잘 돼서 순환 안 되고 할 때 이거 먹어주면 잠 잘 자요. 그래서 자기 전에도 저는 이거 먹거든요. 통. 그리고 이거는 원삼칠, 얘도 마찬가지인데 써여져 있는 걸로는 면역력 개선, 감기 자주 걸리거나 이럴 때 요 삼총사하고 얘만 매일 먹는 아이예요. 이것도 세 번 먹어요, 저.
어, 근데 이거는 반드시 드실 때 약사님이랑 상의하셔서 나의 몸 컨디션에 맞춰서 다 사람마다 다 틀리더라고요.
아,
저희 아이들도 먹어요. 혈액순환 잘 되고 피 형성되고 이러니까 키 크는 걸로 도움이 많이 된대요. 어, 이게 되게 써서 이렇게 알로 있어요.
알로도 먹을 수 있어요?
응, 응. 애들은 알로 먹여요.
나는 무슨 뭐 종합 비타민, 아, 뭐 마그네슘 이런 거 보여줄 줄 알았어요.
전 그런 거는 잘 안 먹어요. 오히려 다 자연식품에 가까운 다 그런 것들이라 지금 소개시켜드린 것도 자연식품. 유산균이 제가 종류가 이렇게 좀 많아요. 다 유산균 라인이에요. 뇌랑 연결된 모든 게 다 장에서 이루어져서 제가 또 장누수가 약간 있어요. 장.
장누수?
장에 있는 세포가 촘촘해야 되는데 벌어져가지고 나쁜 물질이 자꾸 들어가서 알러지도 생기고 막 이런 게 장누수거든요. 내가 무슨 뭐 약사나 한의사는 아니지만 어쨌든 유산균은 제가 먹은 것 중에서는 예전에 광고했었어요. 지금 광고 아니에요. 저희 여기 있는 PPL 하나도 없거든요, 지금은.
어, 어, 그쵸, 그쵸.
근데 저는 어찌 되었던 유산균 드시면 제일 좋아요. 비싸다는 단점만 빼면 십만 원 좀 넘나?
얼마나?
하여튼 가장 생균 수치가 높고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았었는데 소개받아서 한 오, 육 년을 먹었나? 너무 좋았어요. 근데 갑자기 드시몬의 광고가 저한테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어, 나 그거 너무 오래 먹어. 나 너무 좋아하는 유산균이라고 해서 제가 광고를 했고 지금은 모델은 아닌데 그래도 계속 꾸준히 먹어요. 이만한 게 없어요.
오, 진짜요?
아, 진짜 좋아요. 이게 저희 애기 지금도 먹이고 어, 어, 맛있어.
응, 뭐야, 요구르트야.
심지어 맛도 있어요.
응.
화장실을 가지고 나는 좀 문제 있다. 이거 드시면 진짜 바로 해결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얘네들 푸른인데 화장실 이제 숙변 같은 거 제거하고 싶을 때 드시몬에 하나 먹고 푸른 하나 먹으면 화장실. 내일 화장실 이제 잘 가시는 거예요.
어, 나 제대로 뭐 가야 돼.
어.
어, 이거 젤리 형태네요?
않을까. 젤리예요. 먹기 좋아요. 내일 깜짝 놀라서 연락하세요, 이제 나한테. 어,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었어? 싶게 이제 나와요. 그리고 이거 나 이거 이거 소개시켜주고 싶다. 이유 없이 아프다면 먹는 것 때문입니다라는 책을 읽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먹었던 음식에 먹는 순서가 좀 잘못됐더라고요. 나는 탄수화물 위주로 너무 많이 먹었었고, 근데 이거 순서를 바꿔서 단백질이나 식이섬유를 먼저 먹고 그리고 탄수화물 먹어라. 그래서 아침에 먹은 게 뭐가 좋냐 이랬더니 땅콩 버터 백 퍼센트 첨가물 없어요. 그냥 간 거. 당이 섞여 있는 것들도 있거든요. 뒤에 이제 첨가물 보시면 이렇게 백 퍼센트씩 있는 것들이 있어서 이게 좋고, 땅콩버터를 아침에 사과랑 찍어 먹어주면 너무 좋은 게 혈당의 스파이크를 일단 막아준대요. 그래서 저랑 제 학교 가기 전에도 항상 우리 아침에 사과 까가지고 찍어서 먼저 먹고 애기 데려다주고 한 삼십 분 있다가 밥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 일단 잡고 내장 지방을 그렇게 줄여준대요. 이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약이 아니다. 지금까지 다 그냥 식품들이야.
네. 네, 저 다 식품이에요. 이것도 서리태환.
에?
서리태를 우리가 먹으려면 얼마나 그 먹기 힘들어요. 밥에다가 해서 몇 알 먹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환으로 먹으면 좋으니까 가끔 생각날 때 머리 이렇게 저 숱 많고 까맣고 하잖아요.
어, 예.
건강한 머리를 위해서. 여자는 머리랑 피부. 이거 저 젊음의 폴리페놀 초콜릿.
아, 카카오 백 퍼센트?
네, 카카오 백.
어, 너무 쓰겠다.
아니, 그렇지 않아요. 생각보다 괜찮아요. 폴리페놀은 진짜 젊음에 좋은 거는 아시죠?
알아요.
그냥 쪼개서 한 한두 조각? 심심할 때. 그리고 이거는 카카오 닙스가 들어가 있어서 먹기가 더 맛있어요. 오독오독하다고 해야 되나? 중간에? 쿠팡에서 팔아요.
아, 이렇게 생겼구나.
에, 근데 뭐 나름 괜찮아요. 씁쓸하고. 별로야? <laughs> 써요, 써. 아우, 표정 봐! 아, 너무 좋아. 음. 나는 너무 맛있는데. 이건 진짜 동안 비결이다. 폴리페놀 항산화 참고 드세요. 폴리페놀 이것도 많아. 이거 첫, 첫째 때 제가 이거 심심하면 먹는다고 했었던 해트베리. 얘도 완전 폴리페놀 덩어리예요. 근데 저는 이거 먹는 것보다 이게 맛있는데. 각자 개인의 차이가 있으니까. 이것도 항노화, 뭐 피부 좋아지고 뭐 그런 거. 그리고 소금 종류를 제가 좀 먹어요. 요거는 인삼죽염이랑 셀링 헤엄이랑 이거 둘 다 소금인데, 소금은 혈압 높이는데 소금 먹으면 어떡해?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천일염은 그렇지 않대요. 오히려 피도 맑게 해주고 미네랄도 많고 이래서 요거는 가루로 돼 있는 거고 요거는 이렇게 알로 돼 있거든요. 그냥 하나씩 꺼내 먹어요. 우리 애들도 차에서 사탕 대신에 엄마 소금 좀 줘 이러면 너무 좋아해요. 사탕 안 먹이고. 음, 맛있죠?
음, 이거, 어, 구운 계란 맛이 나네?
음, 계란맛 나죠? 계란맛.
네네네.
구운 계란맛.
너무 맛있다.
음, 맛있죠?
어디 거예요?
인삼죽염.
어, 사야겠다.
음, 소금 중에는 제가 이것저것 먹어봤는데 인삼죽염 괜찮더라고요.
음,
나 이거를 먼저 보여줘야 돼. 제가 먹은 지 첫째 임신했을 때였으니까 팔 년, 구 년 됐어요. 그때 위가 가뜩이나 안 좋은 애가 배가 이만큼 나와서 미치겠는 거예요. 밥을 못 먹어서. 이거를 내가 영양분을 어떻게 좀 섭취할 수 있을까 하다가 이게 아미노산까지 이렇게 분해가 딱 되어 있는 음료를 팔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로 힘이 즉각적으로 나는 머리, 손톱 건강에 되게 좋고. 소미노라고 어렸을 때 예쁨을 노년까지 이렇게 해서 소미노.
음, 달콤하고 맛있다.
맛있죠?
네네.
이, 삼 일에 한 번도 먹고 오, 육 일에 한 번도 먹고. 그래서 아기를 낳는데 보통 아기 신생아들 보면 머리 거의 대머리잖아요. 이런 머리가 나옵니다.
제이야, 제이.
제이예요. 손톱이 여기까지 길었어요. 뭐 손톱이 여기고 뒷머리가 여기까지 길어요.
손톱이 이렇게 길고 머리 까만 애 나왔구나.
진짜 소알튼 애 같이
아, 이 아미노산이 중요하구나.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효과 있는 것 같아요. 엄마들 수유하시는 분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아프신 분들, 식사 잘 못하시는 분들 좋을 것 같고. 아미노산. 그리고 뭐 얘는 단백질 잘 아시죠?
아, 프로틴 또.
네, 프로틴 배고플 때. 당보다는 차라리 단백질 이거를 먹는다. 특별히 뭐 제가 막 운동을 해서 내가 몸을 키우려고 먹는 게 아니라 출출하고 촬영 때 이렇게 기력 떨어지고 할 때 하나씩 먹고. 그리고 잠 못 주무시는 분 혹시?
저요.
이거, 이거 드세요. 이거 얘가 스노폭스 이제 네네, 샐러드 샌드위치 팔고 저거 그렇게 좋아하는데 가보니까 얘를 발견을 했어요.
네, 샌드위치 네.
잠을 잘 잘 수 있다 거기 써 있어서 한번 먹어봐야겠다. 그래서 하나에 오천 원이더라고요. 꽤 비싸네. 그래서 두 개만 사서 그날 먹고 잠을 잤는데 제가 보통 하루에 다섯 번 정도 깨요. 한 1시쯤 깨고 세 시쯤 깨고 다섯 시 깨고 여섯 시 깨고 이렇게 깨거든요. 이거 먹고 네 시, 다섯 시까지 쭉 잔 거예요. 그날 밤에. 내가 놀래 안 놀래? 너무 놀랬지. 그래갖고 한 병밖에 없으니까 이걸 어떻게 해서 다시 거길 갔어요. 아주 이렇게 쟁여놓고 촬영했기 전날이나 신경이 딱 곤두선 날, 제가 자율신경계 이상이 좀 왔대요. 약간 가슴 두근두근거리고. 근데 이게 타트체리 돼 있어서 약간 부교감신경 올라오게 이렇게 좀 진정해주는 효과 있는 것 같아요. 릴렉스 되는. 백 밀리리터라 비행기 타 가지고 타기도 좋아요. 이거를 용량을 크게 안 하신 게 자다가 화장실 혹시 갈까봐 조그맣게 하셨대요. 얼마나 그것도 배려가 있는 거예요?
잠을 잘 자야 미인이 돼요.
잠을 잘 자야 돼요. 저는 한 번도 상큼하게 자본 적이 최근에는 없는데 그래도 먹으면 조금 도움이 있더라. 네, 그리고 수면제 나는 먹고 싶지 않다 싶으신 분들은 네, 좀 추천?
아,
대추차도 보여줘야지. 이게 잠깐만요. 대추에는 신경을 안정시키는 성분이 있어서 깊은 잠을 자는데 굉장히 도움을 준대요. 요게 너무 좋아서 먹다가 이렇게 일회용으로 구매를 했어요.
네.
대추를 씨까지 다 갈아가지고 생각보다 맛있어요. 우유에 타 먹으면 완전 흑당 밀크티 맛 나요. 드셔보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저희 우유 이거 그냥 애기 키즈 우유 먹이거든요.
아, 서류 안, 그런 거 안 드시고.
키즈 이게 좀, 좀 진한 것 같아요, 이 우유가. 이거에다가 이걸 하나 타세요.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꿀을 조금 더 첨가하셔도 좋고, 차를 안 먹으니까.
오, 색깔이 이렇게 됐어.
네. 고.
아오, 너무 맛있다.
맛있죠? 맛있지? 우리 집에서 드디어 맛있는 게 나왔다. <laughs> 자기 전에 드셔보세요.
자기 전에 먹어야 되겠다.
아, 이, 이거, 이거, 이거 좋아요. 얘네들도 피부인데 제가 먹어본 콜라겐, 펩타이드 뭐 이런 것 중에 하이드로 펩타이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가 건조하지가 않고, 첫째 가졌을 때 제가 소양증처럼 가려움증이나 건조함에서 오는 게 되게 심하게 생겼었어요. 근데 이거 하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로션 안 발라도 안 건조해요. 프랑스에서 약국에서 제일 유명한 직구였어요, 직구. 어.
아직도. 와, 이거 맛있네요, 근데.
맛있죠?
이거 얼마예요, 선생님?
한 육, 칠만 원 하나? 글쎄 좀 모르겠어요, 얼마인지. 어, 어, 가, 가격표 보면은 너무 마음이 아파서 못 먹어요.
가격표를 좀 안 보시나 봐.
왜냐면, 아니야, 진짜.
거짓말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게 하나에 얼마지? 이러면 어, 너무 부담스러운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맨날 먹는 게 아니니까. 환절기 때 이렇게 갑자기 건조해지고 이럴 때, 이럴 때 먹는 거예요. 여러 가지, 저 여기 지금 다 콜라겐들이거든요. 얘는 뮤신, 저기 뭐야, 달팽이 점액
뮤신을 먹어요?
음.
몸에 그 바르는 거 그 수가.
이거 맛있어. 탄력 생기고 약간 좀 촉촉해지고 건조하지 않고. 맛있다니까. 심지어 자두 맛이에요, 이거.
아, 이거네요?
응.
아, 이런 건 좀 괜찮지.
응, 응.
음!
맛있죠?
맛있는데 그, 그 약간 골뱅이 맛이 살짝 난다.
<laughs> 진짜?
네, 이게 뭐 얼굴에 좋으면 하는 거.
네. 간식 대신에 뮤신 먹고, 간식 대신에 푸른 먹고, 아쿠아덤 하나 먹고, 이렇게 가끔 생각나면 하나씩 먹는 거. 다 먹으면 내가 이거지. 어. <laughs> 정신 나간 여자지. 그리고 글루타치온 얼굴 하얘지는 거.
음, 그쵸. 좀 많이 먹죠.
응, 응, 글루타치온 많이 드시고. 이것도, 이것도 아미노, 제 아미노산 굉장히 좋아. 자, 철갑상어 달인 구십오 퍼센트 물. 철갑상어를 달여서 구십오 퍼센트.
다려서.
네, 요거 먹으면 반짝 힘나는 거.
이것도 아미노산이에요?
네, 아미노산이에요.
어, 그건 뭐예요?
그거랑 요렇게 같이 철갑상어 얘를 요렇게 환으로.
아, 철갑상어를,
철갑상어를 우리나라에서 제가 알기로는 양식을 새로 하셨다고. 그러니까 저는 이 약을 먹을 때 꼭 홈페이지를 찾아요. 그래서 이 회사의 스토리부터 다 뒤져요. 왜 이걸 만드셨는지, 어떤 공정을 하시는지. 그래서 이들의 히스토리를 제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어 즙내듯이 그렇게 즙내는 건가 봐요.
네, 그렇죠. 근데 장어는 기름기가 좀 많은데 얘는 기름기가 없이 먹기가 편하더라고요. 차가워도 냄새가 그 철갑상어 액기스.
처음 들어. 상어 엑기스는 처음 들어봐요. 음, 괜찮네.
괜찮죠?
이거는 괜찮다.
어, 그냥 한약도 아니고 뭐.
네, 맑아요.
응.
되게 많은 생물을 많이 <laughs> 달팽이부터 지금 거의 막.
다 생물이에요. 드디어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는 오메가쓰리나 비타민 B.
아, 드디어 나오네.
네, 요런 거는 이제 은영쌤, 오은영쌤이 하시는 거라서 또 이왕이면 광고 하시는 걸 사려고 해서 이렇게 해서 샀고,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에 비타민 B가 굉장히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일을 해서 꼭 먹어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자, 저 B는 뭐예요?
근데 이거 먹으니까 조금 에너지가 올라오더라고요. 같은 계열로 오소몰. 이건 뭐 다, 다 드시니까.
그렇죠. 옷
근데 이제 저는 자주 먹지는 않아요. 왜냐면 내가 없는 에너지를 바짝 끌어서 쓰면 그 다음날 너무 힘들어요, 오히려.
뻗어 쓰는 느낌인가 보다.
어, 꼭 마이너스 통장을 쓰는 느낌이라. 그리고 뭐 이거는 이제 비타민 D, 우리 그 햇빛 부족할 때 천 아이유짜리. 제가 진영 오빠한테 아, 오빠 제가 요즘에 너무 몸이 안 좋아가지고 너무 피곤해요 라고 하니까 오빠가 너 햇빛을 하루에 몇 시간 쬐니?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팔을 걷고라도 차 운전할 때라도 창문을 열고라도 해봐 라고 해서 창문 열고 이렇게 <laughs> 운전할 때 하거든요.
아,
그리고 유기농 녹차를 꼭 먹으래요. 오빠가 그랬어요. 근데 그 오빠도 이렇게 되게 건강에 관심 많으시니까. 예. 이거는 철분. 여자들은 또 철분이 중간중간에 한 번씩 빠져나가고 하니까 철분제는 하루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네. 루테인, 어, 루테인. 내 루테인 어딨어? 나 루테인은 꼭 먹는데. 제가 루테인은 눈이 나빠가지고 꼭 먹거든요.
아, 토비콩 알아요.
응.
홍진경 선배가 <laughs> 광고했어요.
아, 아. 진경 언니하고 나 그거 뭐가 맞는다. 저는 토비콤은 꼭 먹어요. 눈이 겉으로만 보기에 괜찮지 진짜 나빠가지고 수술도 했고 마이너스 칠 점 몇이었었어요. 제가 수술할 때.
아, 지금은 라식 하신 거예요?
네, 빛번짐 같은 게 있는데 훨씬 덜한 느낌이 있어서 그거 먹고.
네?
자, 알부민.
알부민이 뭐예요?
체내 에너지 뭐 이런 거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 알부민이라고 드-, 알고 있어요. 아플 때, 링거를 맞으러 갈 수 없을 때 먹어요, 저. 확실히 효과 있던데요, 저는. 촬영 전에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어지럽거나 힘없을 때 먹으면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여자분 세 개, 남자분 세 개 추천.
여자라면 좀 신경이 예민할 수 있으니까요. 대추정을 좀 드시던지, 그리고 다른 계열로 유산균 하나, 네, 그리고 피부가 좋아야 되니까 하이드로펩타이드. 네, 요렇게 삼 종으로 하시면 장 좋아지니까 잔병 없을 수 있죠.
아,
화장실 잘 가죠. 피부 괜찮죠?
딱 좋다.
네, 요렇게 세 개 좋을 것 같고, 여자들은. 남자들은 서리태콩.
남자들은
머리카락이 너무 중요하니까 서리태콩 꼭 하나 드시고, 아미노산이 필요해. 힘이 나야 돼. 그러니까 알부민을 조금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운동할 때도 좋고, 일할 때도 좋고, 또 뭐 여자친구 만날 때도 좋고. <laughs> 여자친구 만나서도 좀 재밌게 놀아야 되니까. 저는 이거 하나 드셨으면 좋겠어.
<laughs> 죽어도 포기 못하는 꽃송이 현미.
남자들은 아무거나 막 먹는 경우 많아요.
맞아.
술도 먹고, 술 먹으면 장누수 막 생겨요. 막 장을 좀 챙겨주시면 어떨까. 네, 이렇게 세 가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어, 네. 약사 같아요.
아, 그, 감사해요. 제가 또 헛세월을 살진 않았네요. 제가 몸이 안 좋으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하는 것도 있고.
어, 너무 알차다.
음, 어떤 걸 드시던 알고 드셨으면 좋겠어요. 어디에 좋은 건지, 그리고 내가 얼마만큼의 양을 어느 정도 기간으로 먹어야 되는지. 아, 이거 좋대. 그래서 좀 먹다가 말다가.
어,
그러면 이거 좋은 거 솔직히 몰라요. 내가 이것만 시작할 거면 이것만 한 한 달 쭉 먹어보고, 두 개 다 같이 들어가면 내가 몸이 좋아졌는데 뭐 때문에 좋아졌지가 되니까 하나씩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약사님이든 뭐 의사님이든 꼭 상담 받고 했으면 좋겠고, 먹는 거 좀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고.
내 몸에 맞. 구독자분들한테 선물 하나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뭐 드릴까요? 제가 꽃송이 현미는
<laughs> 지겨워. 아, 너무 생각이 안
지겨워? 아, 이거, 이거 사는 거 많거든.
아, 그래요?
네, 킵을 많이 해놨어요. 이게 중소기업이라 혹시 나가고 나서 <laughs> 품절될까봐 많이 사놨거든요. 제가 하는데 이거를 조금 선물 드리면 어떨까?
어, 좋아요.
왜냐면 이거는 남녀노소 상관없고 애기도 먹어도 되고 노인도 먹어도 되고 제일 안전하고 제일 추천해줄 만해서 요걸 좀 드렸으면 좋겠어요.
어. 꽃.
저 하나에 십몇만 원짜리야.
어?
<laughs> 비싸. 맞아, 비싸요.
아, 어두워한다. 다섯 개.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 너무 좋으실 거야, 진짜.
그러니까. 와, 구독자분들 기- 너무 좋아하시겠다.
어, 같이 먹고 함께 건강해집시다. 모두 동안이 됩시다. <laughs>
Hold tight. It's gonna be alright.